옳지. 닦았다. 입을 닦았어. 천천히.
내 얼굴 나와?
안 나오지.
아니, 뭐.
게코가 우선이야. 옳지. 잘 먹네. 주아가 주니까 잘 먹네. 그지?
응.
이게 털옷이라서 망설이는 것 같은데?
응.
그지? 원래는 타고 가잖아. 맞지?
응.
올라가라 그래. 좀 까칠까칠한갑다. 그지?
응.
밥은 좀 먹었나?
응.
응? 뭘 봐, 임마? 뭘 보냐고? 지금 혓바닥으로 눈까지 닦네. 맞지?
음.
좋아, 안 징그럽지?
응.
귀엽지?
응. 엄마도 귀여워하던데.
그래? 아빠가 잘 데리고 왔지? 잘 데리고 온 거 아니야?
아, 귀여워. 응.
잘 간다, 잘 가. 발가락이 귀엽지? 좋아, 케이지에 넣어줄래? 잡아라. 잡아. 자, 케이지에 넣어라. 아이씨.
어때요?
머리를 은신처 안에다 넣어줘. 자꾸 도망간다. 또 봐라.
아니, 그건 영상각이 안 나오지, 아빠.
응? 각이 안 나와? 자, 들어가야.
머리를.
옳지. 쏙 들어갔어? 빠빠이.